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Cisco 스위치 패스워드 초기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스위치를 관리하다 보면 패스워드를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네트워크 장비를 구매를 했는데 새거가 아니고 중고를 구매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중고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패스워드가 걸려져 있는 경우에는 그렇다고 해서 기존에 있는 패스워드를 판매자한테 알려달라 할 수도 없고 또 연락이 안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이 장비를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선 맨 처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콘솔로 연결을 하시고요. 자, 콘솔로 연결을 하고 이 장비가 원래 연결되는 속도 및 비트에 맞춰야 되겠죠. 그리고 장비의 전원부의 앞에 보면 일단은 전원을 끄세요. 전원을 끄신 상태에서 그리고 이 모드 있죠? 이 스위치 밑에 모드를 꾹 누르고 계세요. 꾹 누른 채로 전원을 켜세요. 그래서 약 한 20초에서 30초 정도 이렇게 꾹 이렇게 진행을 하시게 되면, 자, 어떻게 나오냐면, 자, 이렇게 요런 모양이 나오게 돼 있어요. 스위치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명령어는 이렇게 세 개밖에 없어요. 자, 요렇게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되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Cisco 명령어들이 하나도 안 먹을 거예요. 예, 하나도 안 먹거든요. 그래서 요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 자, flash init를 하셔가지고 일단은 임시로 플래시를 끌어올려요. 자, 끌어올린 다음에 load helper를 입력을 합니다. 자, load helper를 하시고, 자, 그 다음 dir flash에 땡땡을 하게 되면 기존에 있는 config.txt 파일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했을 때 이렇게 이 config 안에 패스워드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config가 없어야만 정상적으로 패스워드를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rename flash 해서 기존에 있는 config.txt 요거 기존에 앞에 있던 거하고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요거하고 여기 있던 이거하고 일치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뒤에 flash config.backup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안 그러면 백업이 아닌 여기 있는 텍스트 확장자가 아닌 여기 있는 텍스트 확장자가 아닌 요거 대신에 혹은 뭐 1, 2, 3, 4 하셔도 돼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여기 있는 요 파일을 요렇게 확장자가 다르게 고쳐주는 게 핵심이에요. 저는 그냥 점 백업이라고 줬어요. 편의상. 그래서 하고 나면 요렇게 이름을 바꿔라가 됩니다. 자, 요 파일을 요걸로 교체하라 뜻이 되겠죠. 자, 확장자가 틀려버리게 만드는 거죠. 자, 확장자가 틀려버리게 만든 다음에 다시 dir flash로 기존에 있는 config.txt가 자, config.backup으로 바뀌었는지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자, 확인을 하신 다음에 자, 다시 boot를 줘서 이렇게 스위치가 부팅이 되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요. 자, 그래 부팅을 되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임시로 삭제가 됐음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스위치로 이제 샵 이렇게 뜨죠. 우리가 이제 전역 설정 모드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번 더 확실하게 삭제하기 위해서 자, 장비 초기화 명령인 erase startup config를 해버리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재부팅을 하게 되면, reload 하게 되면 장비가 재부팅 되면서 기존에 있는 패스워드가 완벽하게 삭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제가 지금 패스워드를 잊은 스위치에다 하나 연결을 해놨어요. 근데 지금 제가 뭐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기본적인 패스워드를 넣어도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장비를 한번 초기화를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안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콘솔로 이렇게 스위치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스위치가 보이시죠? 이렇게 콘솔로 지금 현재 연결을 해 놓은 상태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맨 처음에 해야 되냐면, 자, 현재 장비가 가동 중입니다. 그래서 장비를 전원을 끄세요. 자, 전원을 꺼버리고요. 전원을 끈 상태에서 여기 있는 앞에 모드 이거를 꾹 누르고 계세요. 꾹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켜세요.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모드 버튼을 꾹 누른 채로 전원을 켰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렇게 아까 화면처럼 요렇게 나와요. 자, 요렇게 나옵니다. 자, 지금 아까 제가 캡처 떠놓은 거하고 똑같죠? 자, 똑같는데 기존에 있던 명령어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페이지 순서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맨 처음에 임시로 플래시를 올리기 위해서 flash underbar init를 실행을 해주면 이렇게 플래시를 임시로 올리는 제가 작업을 해요. 자, 작업을 했죠. 이렇게 넘어가지고요. 자, 그 다음 이제 load helper를 해줍니다. D helper.
자, load help를 해주게 되면 자, 이렇게 임시로 도움을 올립니다. 자, 그 다음 자, dir flash를 해봐야 되겠죠? dir flash를 해보시면 자, 여기에 있는 자, config가 자, 여기 보시면 자, config.backup도 있고 config.txt도 있는데 자, 얘가 실제 config입니다. 얘가 config.txt, 얘가 실제 config인데 자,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이 config.txt가 패스워드를 품고 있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임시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 rename flash config.txt를 자, flash config.backup으로 해놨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백업이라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이건 백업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존에 있던 이 플래시 요 텍스트 파일 있잖아요. 얘를 다른 이름으로 고쳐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이게 여러 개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요 확장자로 고쳐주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 백업이라 되어 있는데 저는 뒤에 ABCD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rename flash 자, config.text를 자, flash config .abcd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주면 자, 이름을 현재 저는 ABCD로 변경을 했죠. 예, 매뉴얼상에는 백업이라고 해놨는데 왜냐면 백업에 또 백업이 있기 때문에 아마 충돌이 나가기 때문에 제가 ABCD로 바꿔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해놨던 것을 자, 제대로 변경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거는 백업이 아니라 ABCD가 되겠죠. 그러면 dir flash를 해보시면 자, 이렇게 기존에 있던 텍스트가 자, ABCD로 지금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확인할 수 있고 자, 여기에서 이제 뭐를 해야 되냐면 자, 재부팅을 시켜야 됩니다. boot BOOT 하시게 되면 자, 재부팅을 제가 이런 식으로 쭉 합니다. 자, 재부팅을 하고 있는 중이죠. 자, 재부팅을 하면 자, 이렇게 이제 스위치가 이렇게 떠요. 자, 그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스위치에 떠야 되는데 자, 지금 현재 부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장비 특성상 부팅하는 시간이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떻게 할래? 라고 물어보는데 자, no 해서 이렇게 스위치가 이렇게 뜬 거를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뜰 수 있죠. 그래서 확실하게 삭제하기 위해서는 자, erase Startup config를 이렇게 하게 되면 한 번 더 이렇게 하게 되면 지워지는데 계속 진행하겠느냐? 저는 당연히 진행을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장비를 다시 reload를 하게 되면 장비를 다시 한번 재부팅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config는 완벽하게 다 삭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장비를 이렇게 패스워드를 잊었을 때 초기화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요 매뉴얼은 제가 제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요 참고하셔서 다운받으신 다음에, 자, 장비 패스워드를 잊으셔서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